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7장을 찬송합니다.
주 예수 이름 높이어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그 면류관을 들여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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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주 예수 당한 고난을 못 잊을 죄인아, 못 잊을 죄인아, 내 귀한 몸에 바쳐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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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이 지구 위에 거하는 온 세상 사람들, 온 세상 사람들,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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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주 믿는 성도 다 함께 주 앞에 엎드려, 주 앞에 엎드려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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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하나님 말씀 하박국 3장 3절로 7절입니다. 하박국 3장 3절로 7절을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부터 오시는도다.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그의 광명이 햇빛 같고 광선이 그의 손에서 나오니 그의 권능이 그 속에 감추어졌도다. 역병이 그 앞에서 행하며 불덩이가 그의 발밑에서 나오는도다. 그가 서신즉 땅이 진동하며 그가 보신즉 여러 나라가 전율하며 영원한 산이 무너지며 무궁한 작은 산이 엎드러지나니 그의 행하심이 예로부터 그러하시도다. 내가 본즉 구산의 장막이 환난을 당하고 미디안 땅의 휘장이 흔들리는도다. 아멘. 하박국 선지자의 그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흥분과 또 놀람, 이러한 주체할 수 없는 기쁨과 감사를 가지고 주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올리고 있는 장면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읽고 일론하면 마치 구약시대 출애굽기 19장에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과 성막을 받을 때에 그 감격과 감동을 다시 한번 생각나게 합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섰을 때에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참 어디선가 저 하늘에서 들리는 큰 나팔 소리가 웅장하게 들리고 그 빽빽한 구름 가운데 여호와의 임재가 있었습니다. 그때 땅이 진동을 하면서 온 백성들이 두려워 떨며 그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감히 고개를 들지 못하는 그런 상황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라도 하나님의 그 임재를 직접 눈으로 보고서 살아날 자가 없습니다. 모세도 그러했고요. 또 선지자 이사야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면서 성전 안에 계시는 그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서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내가 죄악 중에 입술이 부정한 사람으로서 여호와를 배웠음이로다. 나는 이제 죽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 이 죄 많은 인간이 하나님을 직접 배울 수 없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영화로운 분이시고 영광스러운 분이시기 때문에 그 자체를 본다고 하는 것이 우리 죄인된 인간에게 있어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위엄과 권위, 그 하나님의 웅장함은 설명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설명이 되고 있는데 그것이 뭐 인간의 언어로 다 설명할 수 없는 그런 내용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데만에서부터 오시고 또 바란산에서부터 오시는도다. 하늘 영광이, 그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다시 말씀드리면 주변의 여러 나라 열국으로부터, 이스라엘 주변의 수많은 열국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하나님께서 오셔서 그들을 다스리시고 지배하시는 그런 전 지구적인 통치의 하나님을 이 말씀 속에서 비유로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온 하늘을 덮고 찬송이 세계에 가득한 그 하나님의 임재의 모습을 설명하면서 또한 4절 말씀에는 그의 광명이 햇빛 같고 광선이 그의 손에서부터 나온다. 출애굽기 19장에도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배울 때도 이런 놀라운 광선들이 나왔거든요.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하나님의 임재가 충분히 나타났는데요. 우리 하나님의 이 놀라운 광선, 이 빛들, 이것을 인간의 죄 많은 눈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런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오십니다. 또한 5절 말씀에는 역병이 그 앞에서 행하며 불덩이가 그의 발밑에서 나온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 가운데 역병을 또 주관하시고 다스리시고 지배하시고 불덩이를 다스리시고 지배하시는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지금 우리 사회 가운데 전 세계적으로 역병이 참 횡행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때로는 역병을 주기도 하시고 또 그것을 다스리시기도 하시고 그것을 퇴치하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섭리 가운데 또 하나님의 그 일들 가운데 인간의 죄로 인해서 때로는 그 죄의 징벌로 여러 사회적인 현상과 또 자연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것까지라도 다 다스리시고 지배하시는 분이심을 하박국 선지자가 깨닫고 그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올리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또한 6절 말씀에서는 진동한다 그랬습니다. 그가 서신즉 땅이 진동하며, 여러분 땅이 진동한다는 이 표현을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그 큰 충격과 놀람, 또 천지 개벽이 일어난 것 같은 엄청난 그 일들을 경험했을 때 마치 땅이 진동하는 듯한 그런 어떤 그 충격, 놀라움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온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며 지배하시는 그 웅장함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십니다. 이런 걸 경험하고서 두려워 떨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두려워 떨면서 감히 얼굴을 들지 못하는 그런 엄청난 광경을 목도했습니다. 만약 여러분 우리 사람들이요, 이런 현상을 한 번만이라도 경험한다면 그 하나님이 두려워서라도 죄 짓지 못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무서워서라도 우리가 말씀대로 살고 겸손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하나님이 눈에 안 보이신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이 눈에 안 보이시니까 제 마음대로 살아가고 또 마음 내키는 대로 행동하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 무서운 줄 모릅니다. 그러니까 교만하여 자기 잘난 맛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반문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읽어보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19장을 읽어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그 하나님의 위엄을 우리가 제대로 알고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에 온 천지 만물이 두려워 떨고 땅이 진동을 하고 광선이 나오고 그 엄청난 위엄 앞에서 두려워 떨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내가 깨닫는다면 우리는 정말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우리는 겸손할 수밖에 없고 낮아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연약한 인간들입니다. 그러한 연약한 인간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비교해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바벨론입니다. 엄청난 위엄과 군사력과 힘을 자랑하는 그 바벨론도요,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먼지보다 못합니다. 두려워 떨 수밖에 없습니다. 순간에 날아가 버립니다. 인간의 그런 힘과 능력은요. 그런데 뭐 그게 대단한 것이라고 그렇게 잘난 맛에 살아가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두려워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늘 우리 가운데 계심을 믿음의 눈을 열어 바라보며 살아야 됩니다.
그렇게 살아간다면 혹 내가 마음에 죄를 지을 생각을 갖고 또 엉뚱한 생각을 품더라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으로 나를 감찰하고 계신다라는 생각을 하면 우리는 다시 한번 두려워 떠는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고쳐 바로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님의 임재 앞에 또 우리는 무릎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그 임재를 바라보면서 겸손히 우리의 믿음의 길을 걸어가십시다. 이렇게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은 더 큰 은혜를 허락하시고 더 놀라운 복을 약속하시고 주실 것입니다. 하박국이 경험했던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임재 앞에서 오늘 우리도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임재의 위엄과 놀라움을 체험하면서 한날 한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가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또 폭염과 방역의 엄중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달라고 지켜달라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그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을 나타내시고 위엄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죄 많은 인간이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아버지로 섬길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하박국이 경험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 하나님의 엄위하신 임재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하나님, 우리가 죄인입니다. 내가 바로 그 죄인입니다 라고 겸손히 고백하며 이사야 선지자처럼 내가 어찌할꼬, 오호라 내가 어찌할꼬 라고 하는 겸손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무릎 꿇게 하여 주옵소서. 동산의 모든 교우들이 이 하나님의 임재를 매일매일 경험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감찰하고 계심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하루하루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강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주의 말씀 안에서만 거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방역 상황과 또 폭염으로 인하여 너무나 힘들어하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 주께서 긍휼히 여겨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긍휼을 잊지 말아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땅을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주 앞에 회개하고 통회자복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손으로 이 민족을 덮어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그 임재 앞에서 두려워 떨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천지가 진동하며 놀라운 광선을 발하시고 위엄 있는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오실 때 감히 눈을 들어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가 있겠나이까? 주여, 겸손히 주의 말씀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의 죄인됨을 깨달으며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동산의 교우들을 붙들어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만나서 폭염과 또 질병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때로는 제약을 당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때에 우리에게 새로운 힘과 능력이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권능이 우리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여러 상황으로부터 오는 모든 위기와 어려움들을 싸워 극복하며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동산의 주일학교와 또 청장년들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말씀 가운데 이 무더운 여름철에 영적 수련을 재충전의 기회로 삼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경건의 훈련을 게을리 하지 아니하도록 우리에게 말씀과 기도의 훈련을 더욱더 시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교회를 이끌어 하시는 담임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과 영육간의 강건함을 다하시고 날마다 주의 은혜로 충만케 하셔서 기도하시며 이끌어 나가시는 목회사역에 기름을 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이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한국교회가 이 어려울 때에 이 민족의 소망과 비전을 제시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가 깨어서 하나님 앞에서 성결을 회복하게 하시고 거룩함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개혁적인 말씀을 회복하여서 신음하고 있는 질병과 또 폭염으로 신음하고 있는 이 백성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도록, 또한 소망을 주고 기쁨을 줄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한국교회를 삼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한 날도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할 때 성령이 충만하게 하시고 이 새벽에도 기도하는 성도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저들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돌아보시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한 날도 기도하는 가운데 은혜를 받으시고 또 이 폭염과 방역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한 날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